안녕하세요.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는 후니나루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어 리그 대표 공격수 토트넘 소속 케인에 대한 이적 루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케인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스물두 골로 득점 공동 선두에 올라 있으며 열세 개의 도움으로 기록 면에서 유럽 최정상급 선수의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팀은 올 시즌 조제 모리뉴 감독이 해임되는 등 부진을 거듭하면서 정규리그 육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케인은 세계 최고 스트라이커 중 한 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케인의 측근에 따르면 그가 지난 여름 이적 요청을 했지만 레비와 한 시즌 더 머물기를 약속했고 지난 한 달 동안 토트넘을 떠나고 싶다는 의사를 거듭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올 시즌도 무관으로 마쳤고 챔피언스리그마저 불투명합니다. 케인이 토트넘의 이적 요청 소식이 들려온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이월부터 영국 디 애슬레틱은 케인은 토트넘에서 인내심이 바닥나 이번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실패하면 이적을 추진할 것이다. 트로피가 없어 좌절하고 두 시즌 연속 유씨엘 진출 실패하는 현실에 시달리고 있는 케인은 구단 수뇌부의 팀을 떠나겠다고 말할 준비가 됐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이어서 토트넘과 케인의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까지이며 케인이 이적할 경우 큰 금액의 이적료를 요구할 것이다. 케인은 조세 무리뉴 감독과 함께 개인적으로 눈부신 시즌을 보냈지만 토트넘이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할 가능성은 희박하다. 시즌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고 시즌이 진행되면서 팀을 떠나고자 하는 감정이 생긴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케인의 몸값은 현재 일억 이천만 파운드, 우리 돈 약 천구백삼십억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케인이 우선적으로 잉글랜드에 남길 원하고 있어 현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맨체스터 시티, 그리고 첼시 등이 이적을 놓고 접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들려오는 소식으로는 크게 세 개의 팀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먼저 맨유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물오른 린가드를 활용할 계획입니다. 린가드의 현금을 얹혀 케인에게 접근할 계획입니다. 토트넘이 에릭 라멜라 등을 처분할 계획이라 선수 보강 측면에서는 합리적입니다. 다만 팀 내 최고 핵심 케인 협상이라는 점에서 수용할지 미지수입니다. 다음은 맨시티입니다. 맨시티는 오랜 시간 팀의 주포로 활약한 아구에로가 팀을 떠나게 되면서 공격수 보강이 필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때문에 맨시티는 꾸준히 이적설에 시달린 해리 케인의 행선지로 꼽히는 구단 중 하나였습니다. 올 시즌에도 리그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이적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포체티노가 이끄는 피에스지입니다.
토트넘이 해리 케인 이적 시 마우로 이카르디 영입을 추진할 것이라는 현지 보도가 나온 상황입니다. 현지에선 이카르디의 이적료가 삼천오백만에서 사천만 유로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케인이 이적할 경우 천문학적인 이적료 수입이 발생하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공격수로 빈자리를 채우려는 알뜰한 전략을 세운 셈입니다. 해리 케인의 이적 소식에 축구계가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십팔 일 리버풀 레전드 출신 마이클 오언의 말을 전했습니다. 오언은 케인 이적에 관해 지금이 아니면 다음 기회는 없다며 케인의 이적 소식을 환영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해리 케인 이적에 반대하고 비판하는 목소리에 입을 열었습니다. 오언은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새로운 도전을 원하는 케인의 선택을 아무도 비난할 수 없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토트넘은 우승과 거리가 먼 상황이며 케인의 이적은 지금이 아니면 다음 기회는 없다고 했습니다. 토트넘 미드필더 출신 제이미 오하라 역시 팬들이 케인의 이적을 존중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는 토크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보통 이적 소식은 팬들로 하여금 분노를 가져오기 마련이다. 하지만 케인에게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우샘프턴 공격수 찰리 오스틴도 케인의 이적 소식을 환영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해리 케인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찰떡궁합일 듯이라고 썼습니다. 토트넘은 다음 시즌에도 챔피언스리그에 나가지 못할 가능성이 커진 가운데 케인이 어떤 선택을 할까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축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